오늘도 아침 일찍 일어나 하나님 향해서 마음을 눌리는 모든 성도님들을 위해 주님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올해도 너무 빨리 지났습니다. 이제 1월이 때문에 벌써 12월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마지막을 잘 못하면 시작이 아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마지막을 잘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들에게 지혜와 믿음의 능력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함께 읽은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14장 25절로 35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 족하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 먼저 앉아 1만 명으로서 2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소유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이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귀한 말씀입니다. 제가 우리 교회를 섬기면서 했던 중요한 사역권 하나가 제자의 삶입니다. 단순한 성도 구원받는 자, 세상으로부터 분리된 거룩한 백성으로의 삶도 중요하지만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주님 모습을 닮아내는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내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따라오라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 말은 주님 보신 그 길을, 주님 친히 살으셨던 그 삶의 삶을 살아내는 것인데, 오늘 그러한 삶의 모습을 위해서 주님께서 우리들이 가장 기본적으로 말씀하시는 말씀이 잘 담겨져 있습니다. 한번 이 말씀을 여러분 마음속에 새기시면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한번 헤아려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뭐라고 하냐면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과 함께 갈 때 예수님께 돌이키셨다고 했어요. 수많은 사람 오는데 주님께서 아시는 거예요. 그들 가운데에는 단순히 병을 고치고 예수님 말씀이 즐거워서 그냥 또는 구경하러 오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걸 아시는 거예요. 그 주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정확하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을 그냥 따라가는 게 아닙니다. 오늘 성경 보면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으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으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지금 예수님은 제자의 말씀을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단순히 구원받는 삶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내고 예수의 삶을 살아내고 예수의 마음으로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예수의 모습을 전달하는 전달자로 살아가는 제자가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냥 교인이 아닙니다. 나는 매달 며칠부터 이 교회 등록했다. 나 집사다. 내가 이 교회의 창립 멤버다. 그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님의 기대치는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내는 예수의 마음을 다음 세대에 다른 사람이 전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의 마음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방법입니다. 이게 예수님의 목적입니다. 이게 예수님의 기쁨입니다. 라고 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전달할 자가 되는 것이 예수님의 바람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소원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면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사랑하냐? 모든 것보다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미워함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어요. 부모와 형제와 자비와 심지어는 자기 목숨까지. 여러분, 부모, 형제, 자매, 자기 목숨 얼마나 귀중한 것입니까? 그것을 미워하지 아니함이란 말은 미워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을 사랑하는 것에 비교하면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적은 것이라는 거죠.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큰 것이라는 거죠. 우리는 부모를 사랑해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도 사랑해야 됩니다. 우리 그렇지 않습니까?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그렇지 않습니까? 그 내 이웃 속에는 내 부모님도 담겨져 있는 것이죠. 내 자신을 사랑하는 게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런데 주님을 사랑하는 게 비하면 꼭 미워하는 것처럼 주님에 대한 뜨거운 사랑, 열정적인 사랑, 절대적인 사랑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번쯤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정말로 예수님을 이렇게 뜨겁게 간절하게 사랑하고 있는 것인지. 그 예수님의 사랑에 비하면 내가 부모님을 효도하고 형제 자매를 사랑하는 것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그렇게 예수님을 사랑하는지. 왜냐하면 여러분 보시다시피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를 잘 얘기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자기 자신도 귀하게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그냥 발가벗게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냥 죽으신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냥 십자가 아닙니다. 발가벗김을 당하면서 죽으셨습니다. 이것은 우리를 향한 뜨거운 사랑의 고백인 것처럼 주님은 우리에게 그 사랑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한 번쯤 생각해 보셨습니까? 왜 주님께서 그렇게 우리에게 그 사랑을 원하실까요? 예수님의 뜨거운 사랑이 있었기에 우리가 지옥 갈 인생이 천국 가게 되었던 것처럼 이 주님의 사랑이 없으면 우리는 정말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이 주님의 진정한 사랑이 우리 안에 없으면 우리 주님의 복음을 사실 증거할 수 없습니다. 우리 안에 그냥 사랑이 아닙니다. 남편에 대한 그냥 사랑이 아닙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남편을, 아내를, 친구를, 심지어는 세상 사랑까지도 품어내는 그 사랑이 있어야 되는데 그 사랑은 주님 우리를 사랑했던 사랑만큼 우리도 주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마음속에 새겨들 것이 있는데요. 십자가를 지라고 그랬습니다. 이것은 주님의 십자가 아닙니다. 주님의 십자가는 죄인들을 위해서 대신 십자가 달려 우리 모든 죄를 지시고 죽으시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십자가는 우리가 누구의 죄를 대신 죽는 십자가 아닙니다. 이 십자가는 내가 감당해야 될 나의 주신 나의 사명입니다. 주님이 주신 사명입니다. 주님께 나의 행하라는 주님의 명령입니다. 그것을 짊어지는 것이 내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그것을 때때로는 고통을 지불할 수도 있고 어떤 희생과 모든 것들을 지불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십자가는 단순히 즐겁고 편한 십자가가 아닙니다. 물론 거기는 행복도 있고 즐거움도 있고 감동도 감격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십자가는 때때로 눈물과 고통이 값을 지불할 그런 고통도 함께 있습니다. 다만 그 십자가는 내가 감당해야 될 거룩한 일입니다. 내가 감당하기 위해서 값을 지불해야 될 일입니다. 근데 이게 잘못 이용되고 있습니다. 잘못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런다 그러죠. 이 우스갯소리인데 어느 날 절에서 스님들이 회의를 하는데 다툼이 있었습니다. 서로 의견이 다릅니다. 그랬더니 한 스님이 그랬다는 거죠. 제가 십자가를 지겠습니다. 그건 십자가가 아닌 거죠. 십자가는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지불할 값입니다. 십자가는 주님께서 내게 주신 길을 걸어갈 때 지불해야 될 고통과 아픔의 값입니다. 십자가는 고통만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주는 감격, 행복도 있는 것입니다. 정말 한 해가 너무 빨리 지나갔습니다. 제가 살아보니까 60대보다 70대 훨씬 더 빨리 흘러갑니다. 한 번쯤 우리가 올 한 해를 주님께 지신 그 십자가를 닮아내려고 내게 주신 십자가, 내가 감당해야 될 사역을 내가 순종했는지, 내게 주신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내가 지불한 나의 눈물, 나의 고통, 나의 기도에 값된 것들은 무엇인지 한번 헤아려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분이 교회와 신앙생활 하시다가 교회를 옮기시겠다고 그러셨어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왜 옮기시겠냐고 제가 물어봤더니 너무 교회 오니까 부담이 된다. 감당할 일이 많아서 부담이 돼서 저는 종교를 가지면 마음이 편할 줄 알았는데 불교에서는 마음이 평안함 자비를 가르친다는데 교회에서는 무거운 짐을 지우니 힘들어서 교회를 옮기겠다고 아마 그분은 절로 간 것 같습니다. 제가 붙잡지 못했습니다. 제 능력의 한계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요. 어쩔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와서 편하게 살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주님 부름을 받았다는 것은 주님을 닮아가려고 하는 주님의 십자가의 용사로서의 삶을 살아내겠다는 거룩한 결단이요, 용기 있는 결단입니다. 나도 때때로는 주님처럼 희생적인 삶을 살아내겠다고 하는 용기 있는 결단인 것입니다. 그냥 올랄랄랄 놓고 감격하고 기뻐하는 그런 삶이 아닙니다. 물론 그런 즐거움과 감격이 있습니다. 춤추며 주님을 증거하는 날도 있지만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내가 가야 될 길, 내가 감당해야 될 하는 데에는 때때로 고통스러운 골고다 언덕 올라가던 아픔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번쯤 헤아려 봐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 믿고 이런 이런 복을 받았습니다. 참 감사한 고백을 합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저는 주님 때문에 이런 은혜를 받았고 이렇게 삽니다. 질병이 떠나갔고 가난이 물러갔고 그리고 어려운 모든 과 회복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간증한 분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제가 그런 분들이 꼭 묻고 싶은 게 있었습니다. 그런 은혜를 베푸신 주님 주신 십자가가 무엇이냐고 제가 묻고 싶었습니다. 그런 간증하신 분들이 내가 짊어져야 십자가를 졌다고 간증한 분은 안 계셨습니다. 대부분 간증을 시키면 병이 나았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위기가 극복되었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가정이 회복이 되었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자녀가 돌아왔습니다. 그렇습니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묻습니다. 내가 너에게 지라한 십자가를 지고 있는가? 저는 담임 목사 그 다음부터 간증, 우리 교회 안에 간증 집회를 없앴습니다. 성도들은 그 전부인 줄 압니다. 우리 가장 중요한 건 받은 바 은혜를 헤아리는 것 중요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왜 주십니까? 우리가 짊어지고 가야 될 십자가를 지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것이. 왜 우리에게 건강 주십니까? 십자가를 지고 가라고 건강을 주시는 것입니다. 왜 물질의 축복을 주십니까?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라고 물질을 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가고 있는지 한번 헤아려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갑자기 망대를 치는 얘기가 나옵니다. 잘 계산해 보라는 거죠. 이게 무슨 뜻입니까? 인생 그냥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냥 무조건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한번 제대로 생각해보고 내가 십자가를 지는데 십자가를 지는 값이 얼마인지 헤아려보고 계산해서 능력이 없으면 하지 말란 말이 아닙니다. 알고 하라는 것이죠. 그냥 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려우면 어려운 걸 알고 용기 있게 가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소금의 맛을 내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살아가는 인생, 그렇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 소금이 맛을 뒤로 던져버리는 것처럼 그런 연약한 존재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한 해가 지나갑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온 것인지, 주님이 주시는 십자가를 지고 달려온 것인지, 아니었다면 다시 한번 마음을 십자가 보혈로 닦아내고 주님 저에게 십자가를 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새해에는 짊어지고 가겠습니다. 제가 짊어질 십자가 무엇인지 분명히 말씀해 주시고 그 십자가를 감당할 만한 믿음의 능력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제가 짊어질 십자가를 지고 가겠습니다. 우리 함께 다 각자의 십자가를 깨닫고 짊어져 갈 때 주님께서 도우실 것이고 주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연약하지만 때때로 쓰러졌지만 우리가 저희들 십자가를 지고 여기까지 지내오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제 다시 한번 기도함으로 우리가 새롭게 짊어질 십자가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고 다가온 새해에는 정말로 담대하게 용기 있게 성령의 충만함으로 주님이 저에게 주신 십자가를 잘 짊어지고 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맹목적인 신앙이 아니라 알고 깨닫고 확신하고 걸어가는 신앙이 되게 도와주시며 삶이 어려워도 절대로 소금이 그 맛을 잃지 아니하는 그리스도인 삶, 빛을 상실하지 않은 아름다운 존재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 저희를 도와주시옵소서. 저희 짊어지고 갈 십자가를 깨닫게 도와주시고 그 십자가를 짊어지고 갈 능력과 믿음을 7배나 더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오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